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래서 이제 시합장 가기 전에 IBC에 먼저 출근해서 다 같이 출발하려고 IBC 출근 중입니다. 여기 와서 살이 더 빠진 것 같아요. 지금 비는 안 오는데 햇빛이 너무 세서 우산을 쓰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쓰는 미디어 빌리지에서 IBC까지는 걸어서 한 15분? 20분이 좀 안 걸리고, 경기장인 그랑팔레까지는 한 3, 40분 걸리는 것 같아요. 차 막히면 1시간? 첫날은 개막 전에 통제가 많아서 가는데 2시간 반 걸렸어요, 여러분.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. 안녕.